안녕하세요. 이제 완연한 봄이네요. 화사하고 컬러풀한 봄옷 코디 모습 소개할게요. 화사한 라벤더는 봄에 가장 잘 어울리고 어떤 컬러와 매치해도 화사한데요. 그린과의 매치는 싱그러운 무드가 연출되죠. 라벤더 트렌치에 그린 부츠, 라벤더 가디건에 그린 팬츠, 라벤더 요크 가디건과 그린 팬츠도 화사한 스프링 룩이죠. 라벤더 컬러는 피부톤이 밝은 분이나 여름 쿨 톤인 분들이 아주 잘 어울리는데요. 라벤더 아이템을 코디하고 싶으신데 피부톤과 맞지 않으면 상의는 자신과 잘 어울리는 컬러로 착장하고 스커트나 팬츠 같은 하의를 라벤더로 매치해 즐길 수 있겠죠. 베이지와 화이트의 조합은 화사하면서도 고급스럽고 절제된 무드룩을 연출하는 데 최고의 컬러 조합인데요. 베이지 자켓은 정장 룩으로, 베이지 가디건과는 캐주얼 룩으로, 점퍼와 스커트 코디에 빨간 레이스 삭스는 포인트가 되었죠. 화이트와 베이지의 조합에서 화이트 셔츠와 트렌치코트의 매치도 멋쟁이들이 봄에 즐기는 단골 스타일링인데요. 화이트 셔츠에 와이드 팬츠를 코디하고 트렌치코트를 걸치면 모델 핏이죠. 화이트 셔츠에 버뮤다 팬츠 매치도 멋스럽죠. 핑크는 봄을 상징하는 파스텔 컬러인데요. 화이트 셔츠 위에 레이어드하고 브라운 팬츠와 매치해 캐주얼 룩으로, 블랙 컬러가 덧대진 핑크 워크 재킷과 블랙 스커트는 모던 룩으로, 화이트 버뮤다 팬츠와는 화사한 나들이 룩으로 즐길 수 있죠. 그린도 봄에 스타일링하기 좋은 컬러인데요. 화이트 이너와 그린 팬츠 위에 블랙 재킷을 매치해 캐주얼하게, 그린 트렌치를 브라운 팬츠와 매치해 시크하게, 상하의 all green에 블랙 벨트를 착장해 유니크한 분위기도 즐겨볼 수 있죠. 개나리꽃을 연상시키는 옐로우는 어떤 컬러와 매치해도 화사한 봄 무드를 연출할 수 있는데요. 옐로우 와이드 팬츠와 브라운 니트를 매치해 편안한 이지 룩으로, 화이트 스커트, 블루 메리제인 슈즈, 스트라이프 빅 백의 매치에 수국꽃까지 들어주니 너무 사랑스럽죠? 파스텔 컬러인 스카이 블루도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데요. 스카이 블루 니트를 브라운 레드 스커트와 매치해 모던한 분위기라면 니트 가디건을 플로럴 와이드 팬츠와 코디하니 샤방샤방한 스프링 무드죠. 베이지와도 컬러 조합이 고급스럽답니다.
블루 니트를 브라운 팬츠와 매치하고 화려한 패턴의 스카프와 블루 로프로 화사한 분위기를 연출했다면 화이트 팬츠와의 매치는 심플한 캐주얼 룩으로, 베이지 와이드 팬츠와의 매치는 모던한 캐주얼 룩으로 컬러풀한 봄 분위기가 연출되었죠. 블루 셔츠를 블랙 재킷 안에 매치하고 베이지 팬츠와 코디의 시크한 정장 룩으로, 화이트 티셔츠 위에 블루 셔츠를 레이어드하고 재킷을 매치해 트렌디한 정장 룩으로, 스네이크 패턴 롱 스커트와 매치해 엣지 룩으로 여러분들도 즐겨보세요. 블루 스트라이프 셔츠를 브라운 팬츠와 매치해 가벼운 캐주얼 룩으로, black and white 정장 in으로 블루 스트라이프 셔츠를 매치해 트렌디한 정장 룩으로, 화이트 팬츠와 매치하고 트렌치코트를 코디해 클래식한 룩으로 즐길 수 있겠죠. 민트도 봄에 어울리는 컬러인데요. 민트 니트 상하의에 핑크 핸드백 매치가 소프트한 분위기라면 화이트 니트와 민트 스커트, 민트 숄더백의 매치가 고급스럽죠. 민트 셔츠에 다크 그린 팬츠와의 tone on tone 코디도 멋스럽네요. 베이지 가디건과 환상적인 플로럴 롱 스커트의 매치가 로맨틱하다면 베이지 스웨터와 화이트 티셔츠를 레이어드하고 플로럴 팬츠를 매치하니 감성적인 룩이죠. 플로럴 원피스에 크림 아이보리 롱 가디건은 feminine look 그 자체네요. 화이트와 오프화이트는 사계절 코디 아이템 컬러인데요. 화이트나 오프화이트 니트 스웨터는 도화지와 같아서 하이 컬러도 다양하게 매치할 수 있고 화려한 스카프나 벨트, 컬러풀한 숄더백으로 포인트를 더할 수 있죠. 레드도 화사한 분위기를 연출하기 좋은 컬러인데요. 레드 스웨터를 화이트 스커트에 심플하게 매치할 수도 있고 레드 스커트에 베이지 점퍼로 감성적으로 연출할 수도 있죠. 레드 숏 자켓에 베이지 롱 스커트는 사랑스런 feminine look이죠. 여러분들도 따스해진 봄날 다양한 컬러로 화사한 패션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